어, 잠깐만. 피했어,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아슬아슬하게 필살기. 제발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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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케이. 마지막엔 진짜.
와.
안녕하세요. 오늘은 천구백사십오 Strikers 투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특별히 아버지를 모셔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버지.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럼 바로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원하는 비행기를 골라주시면 되고요. 어, 아버지는 일단 파란색 비행기를 했고, 저는 이 청록색 비행기로 어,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그러면 이제 미션 원이고, 어, 사실 천구백사십오 Strikers 원은 옛날에 오락실이나 문구점 앞에서 되게 많이 하셨을 거예요. 실제로 이 게임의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실제로 끝판까지 가는 사람을 가끔은 봤었어요. 그래도 봤었었고, 일단 여기서 당연히 우리는 이제 한 번도 안 죽으면 좋겠지만은 그게 어렵기 때문에 최대한 필살기를 다 쓰고 다 쓰고 죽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네, 그럼 바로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위험할 때 그냥 필살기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기 때문에 어, 어, 생각보다 좀 아슬아슬한 부분이 좀 있었어요. 그래도 네, 일단 필살기 한번 써주셨고, 저 필살기 쓸게요. 아, 제가 썼는데 겹쳐지는 바람에 오케이. 일단은 둘 다 그냥 필살기 썼네요. 일단은 한 번도 안 죽고 일단 스테이지 원을 완료하겠습니다. 어떻게 수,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유, 힘들어요. 아우.
네, 생각보다 힘들다고 말씀하시는데, 네. 그래도 근데 이게 그래도 다른 게임들보다는, 네, 다른 것보다는 쉬운 편이라는 걸, 어,
다른 것보다는 쉽네요, 그래도. 필살기 하나도 없어.
네, 일단은 이제부터 뭐 실력으로 피해야죠, 뭐. <laughs> 여기가 이제 빙하, 빙하에서 이제 빙하를 이렇게 부시면서 왕이 등장하는데, 이 왕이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왜냐면 여러 단계로 폭탄을 쏘기 때문에 그렇게 쉽진 않은데, 그래도 한번 잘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피했긴 했어요, 일단은. 어우, 좀 아슬하게 잘 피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네. 어, 아슬아슬하게 살주셨네요, 일단은. 네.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어, 죽었지만은 그래도 이 탄 스테이지 보스를 무사히 깼습니다. 저는 한 번도 안 죽었어요, 다행히. 그 아버지가 하고 있는 캐릭의 특징이 저 유도 레이저가 있어서 그게 좀 좋아요. 저 캐릭은 저 유도 레이저 저게 괜찮습니다. 일단 범퍼 제가 먹을게요. 일단 한 번도 안 죽어서 한번 이 초심을 잃지 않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필살기 쏴주셨고, 오케이. 그래서 이제 또 뒤, 어, 뒤에서 하나 쫓아오죠. 아, 저, 어, 저도 필살기를 썼어야 되는데 안 쓰고 죽어버렸네요. 이건 제 실수입니다. <laughs> 드릴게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삼 탄 왕도 무사히 완료했고, 소감이 어떠신가요? 힘들어요. <laughs> 네, 생각보다 좀 상대방의 저항이 거세서 필살기 써버렸습니다. 네, 둘 다 필살기, 필살기가 없어서 그냥 실력으로 피할 수밖에 없어요. 어우씨. 오! 어! 어, 딱 피, 딱 필살기를 막 써주셨어요. 네, 잘 했는데 아쉽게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아쉽네요. 저기 나오는 비행기가 이제 보스인 것 같고, 일단은 범퍼, 어, 범퍼를, 어우씨! 죽을 뻔했어. 어, 죽을 뻔했어. 어, 살 떨리면서 하고 있네요. 예. 아마 사탄이다 보니까 쉽진 않아요. 네. 아, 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아쉽네요. 좀 일찍 쐈으면 살 수 있었는데. 근데 전 어차피 필살기가 없어서 근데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일단 제가 쓸게요, 이번에.
아! 아우, 이거는 예상치 못한 죽음이었네요. 필살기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 저 일단은 여기서 좀 많이 죽긴 했어요. 근데 네, 생각보다 좀 많이 죽었네요. 그래도 일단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김모은 드셔주시고,
옛날에 쉽게 한 것 같은데. 아,
네, 쓸게요. 그냥 제가. 네. 드시면 될 것 같아요. 필살기 하나 나오면 그때는 제가 먹을게요. 지금 필살기가 없어가지고 약간 위험합니다 지금.
싸우지.
예. 딱 그냥 안정적으로 이렇게 쏘는 게 낫죠. 차라리 그냥. 예. 방금, 예, 그냥 방 아버지처럼 그냥 쏘는 게 낫습니다. 그냥 약간 애매할 때도 그냥 안전하게 쏴버리면은 넘어갈 수 있으니까요. 오케이. 네, 쓰면 돼요. 예. 이렇게 약간 안 쓰다 또 죽을 뻔 했죠. 근데 다행히 써서 살았어요. 어, 이 왕이 좀, 어, 좀 어려운 왕이어서 일단
어?
밑에 총알을 쏜 애들이 있었어가지고 동전을 넣어주시고요. 네. 이 왕이 어, 아버지 죽으셨고, <clears throat> 네. 너무 우리 필살기만 쓰고 있는데 일단은 네, 저거 드시고 드시고, 네. 방금도 그냥 아슬해서 그냥 필살기에 써버렸습니다. 그냥 써버렸어요. 그냥 과감하게 그냥 써버리고, 오케이. 지금도, 예, 지금도 이렇게 슈퍼 세이브 한 건 좋았습니다. 어, 이제부터는 실력으로 피해야 돼요. 없어요, 둘 다. 아, 한번 제가 먹고, 아, 썼습니다, 그냥. 예. 아, 어, 피했어요, 그래도. <laughs> 아이씨.
그냥 올라가는데 피해졌네. 아,
네, 쓸게요. 근데 저기 작은 왕이었다는 점. 어, 조심해요. 예. 작은 왕인데 저렇게 세다는 점 제가 써드릴게요, 그냥. 아, 썼는데. 그 다음 왕 나옵니다. 조심, 조심해야 돼요. 예.
아버지만 필살기 있으시대요. 예. 그 도와주러 온 저기 필살기 비행기가 그냥 금방 죽어버려요. <laughs> 워낙 폭발력이 세, 아, 죽었네요, 저도. 예. 네, 제가 썼습니다. 예. 일단 드세요. 오케이, 먹고 갔습니다. 아무튼 스테이지 세븐이 이제 마지막 탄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한번 볼게요. 아마 맞는 것 같아요. 어렴풋이 이 장면이 생각나요. 당연히 이제 마지막 왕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쫄따구들도 엄청 세, 아이고 세죠? 아이고 씨. 제, 저밖에 이제 필살기가 없으니까 피할 수 있... 쓸게요 그냥. 예. 과감하게 썼습니다. 약간 아슬해서 딱 봐도 세 보이는. 일단은 동전 눌러주시고요. 들어오시고요. 예. 네, 이게 작은 왕이었다는 점, <laughs> 가짜 왕이었다는 점. <laughs> 난이도는 진짜 왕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데 사실은 가짜 왕이었어요. 필살기가 없어서 일단 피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게 저는 한 바퀴 돌고 그냥 피했어요. 일단은 아이씨, 어, 방금 그거는 예측을 못했네요. 일단 엄청 강해 보이는, 아, 그냥 탱크처럼 생겼는데 이거는 가짜 왕인가 설마? 이런 식으로 한번 써주시고, 필살기 하나밖에 없으니까 일단 저도 이제 없어요. 필살기는 이제 이제부터는 이제 실력으로 피해야 돼요. 이것도 가짜 왕이었다. 딱 봐도 어 뭔가 조립을 하죠. 저렇게 조립을 하고 뭔가가 만들어지고 있죠? 로보트인 것 같은데, 그쵸?
우와, 대단한 건 하고 봤다.
네. 아, 짜증나는 로보트.
오,
<laughs> 나름 열심히 피했는데 역부족이었고요. 잠깐만. 어, 위-, 위험해 보니까 제가 사 썼습니다. 예. 어, 저 필살 저기 레이저도 쏘네? 아우. 일단 이렇게 해서 일단은 마무리를 했네요. 네. 어, 아직 팔 탄 있었네요. 아, 마지막 왕이 아니었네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칠 탄이 끝인 줄 알았는데 팔 탄이 끝이었네요. 그럼 뭐 더 일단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필살기 써주시면 좋았을 텐데. 아, 지금은 너무 아까워요. 네. 아! 레이저 모으는 거에 그냥 죽어버렸네. 레이저 모으는 게 있어서 저걸 피해줘야 돼요. 레이저가 세가지고. 레이저를 조심하셔야 돼요. 레이저. 아, 이, 이게 그거 그 기본왕이었네요. 저는 <laughs> 가짜왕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네요. 너무 세서. 일단은 필살기 쓰-, 사실 필살기 쓸 그 애는 아니었는데 그냥 안전하게 써버렸습니다. 얘가 진짜 왕이겠네요. 네. 문어처럼 생겼는데, 오, 시작부터, 오! 제발! 아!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했지만은 역부족했습니다. 일단 쓸게요, 그냥. 아, 네. 아, 너무 강력해서 이제 필살기로 연명을 할 수밖에 <laughs> 없어요. 어, 잠깐만. 피했어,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아슬아슬하게 필살기. 제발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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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케이. 마지막엔 진짜 하, 필살기가 딱 하나 있었어가지고 그걸로 했고 일단은 마무리를 했고, 네, 오늘 이렇게 아버지와 함께 천구백사십오 Strikers 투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와,
아버지 소감이 어떠셨나요?
아, 많이 힘들어요. 아우,
네, 이렇게 많이 힘들었다고 하시는데, 어, 아무튼 이렇게 진행을 해 보았습니다. 네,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